가지고 와들어힘 빨리빨리+ 빨 빨리+ 빨리+ 온다, 온다. 뭐하는 리빨 어, 빨리+ 빨리+ 빨어 사오야 하오야빨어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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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잡아. 빨리+ 아. 아, 아. 아. 당연히 이거 리 아. 아. 아, 빨리+ 빨빨 야, 도네개 했어, 네 개. 오빠, 아라도, 거라도 아라도, 아라 뭐야 라도아 높게 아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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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서받아게도아만 줘. 아게도 아라도, 아라도, 아놀다 아라도, 아라도, 우리 아, 지나 당황했지? 나잘해서 당황했지? 놀라지 마. 돼, 실력이야. 다섯 개가 됐습니다. 많이 했네. 높게 던져, 높게. 멀리 던져야지. 예스! 예스! 아, 집심 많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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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이래서 막내지. <laughs> 네. 오, 아이고 오. 저희가 왔어요. 아이고 저희가 우리 왔습니다. 둘째. 이가이게 저희가 왔어요. 80초, 거이 20초 동안 이거, 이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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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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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 사랑해 I love you 사랑이네. 사랑이네 사랑 음악에 관련된 것 음악에 관련된 것 아니요 사랑과 관련되어 있습니까? 아니요 백성민 스리와 관련되어 있습니까? 너무 직접적인 질문이기 때문에 대답하지 않겠다 뭐한 <laughs> 인물입니까? 한 인물? 아니요 끝 아, 맞다. 내가 가장 아끼는 그것 나알거 음. 같아. 음, 나가 면 음, 어, 나가. 어. 서알거 같은 거잘 회의해서 응. 나중에 나한테 얘기. 가자. 같이 봐요.